돈복이 좀 있나요, 제가? 돈복 없나요?
돈복이?
예.
응.
돈 좀 많이 벌고 싶은데. 알겠습니다. 저는 돈복도 없다. 돈복도 없다.
돈복은 지금
드디어 들어온 궁불사대신.
형 먼저 보시죠.
좀 준비하고 계시니까 커피도 사와 주시고.
아, 예. 필요 없죠.
정민이와 범용이는 긴장을 하고 있다. 정민이부터 점을 보기 시작한다.
성함.
이정민이요.
범용이도 정민이의 점괘가 궁금해진다.
그래도 얘는 나가는 삼재시네?
네?
나가는 삼재야, 올해.
아, 나가는 삼자. 예.
그래도 올해는 나쁜 삼재는 아니에요. 그러니까
거의 다 끝난 거 아닌가요, 올해 이제?
안 끝났어.
아직 안 끝났어요.
음력으로 11월 달이니까 우리가 치는 거는 음력으로 따져요.
네. 아,
그러니까는 왜 신정 구정 있죠.
네.
그러니까 구정이 돼야지 끝나는 거야. 응.
아, 그 내년 한 2월쯤에 끝나겠네.
그치, 그치. 구정이 와야 해가 바뀌는 거야.
아,
우리나라는 그렇게 따지는 거예요.
그때까지만 잘 버티면 되겠네요.
예.
못 버티겠는데. <laughs> 아, 힘들어요.
죽을 것 같아요?
정민이는 외제차를 끌고 다니는 게 힘든 모양이다.
그래도 고비고비 잘 넘기셨네.
정민이는 고급 아파트에 살아서 죽을 고비를 넘긴 모양이다.
힘들게 고비고비 잘 넘겨 오셨어도 그래도 불빛이 있어.
음,
응? 요만한 불빛이 있어서 그게 다른 사람들보다 그래도 잘 비껴갈 수 있어요.
네. 음,
응? 지금 버티기 힘들죠.
음,
힘든데 버틸 수 있어요.
음,
이렇게 우리들이 보는 이게 그 사람계에서 빛이 보이거든요. 근데 꽉 막히면 껌껌해서 아무것도 안 보여. 근데 정민 씨 같은 경우는 지금 보니까 빛이 요만하게 있어.
음, 네.
요만한 빛이 반짝반짝 빛나고 있어요. 그러니까 지금도 잘 버티고 있는 거예요.
음,
혼자서 사투를 벌이고 있어. 지금 올해도 돈이 안 들어온 건 아니에요.
음, 네.
힘들어도 돈이 들어오긴 들어왔어요.
네.
그죠? 근데 다 이렇게 메꾸는 형식으로 갔어.
음,
메꾸는 형식으로 갔는데 올해 그나마 그 나가는 삼재인데도 복삼재예요.
음.
복으로 나가는 삼재이기 때문에 그나마 돈이 들어오는 거야. 그렇게 많이 힘들지 않아요.
먹고 살만하긴 하네.
그러니까 그렇게 힘들진 않아.
정민이는 운이 좋은가 보다.
그래도 잘 버티고 있는 거예요. 근데 올해 나가게 되면 내년에는 이제 정월이 지나면 삼재가 끝난단 말이에요.
음,
응? 끝나도 방심하지 말고 상반기에는 좀 긴장을 갖고 있어야 돼.
네.
근데 솔직히 생각해봐요. 돈이 안 벌진 않았어. 그죠?
음,
돈을 벌었는데 한 군데 메꾸느라고 돈이 다 나갈 거야.
음,
그러니까 혼자 외롭게 사투를 한다 얘기했잖아.
음.
그거야, 이제.
정민이는 올해도 외제차를 타고 다닐 수 있을 듯하다.
이름이
박범용입니다.
이름이 심상치 않네.
아,
정민이가 운세가 좋게 나와 범용이도 좋은 말을 기대하고 있다.
정민 씨도 이제 슬슬 한 40 되면은
네.
장가 가야지.
아, 갈 수 있습니까?
본인 하기 따랐으면.
정민이 때와 달리 표정이 어두워지신 무당님.
할머니가
예. 할머니요?
이 지금 점사 보시는 할머니가
예.
기특하고 불쌍하다고. 기특도 하고 불쌍도 하고 이제 본인 인생 지금 이제 얼마 안 살았는데 본인 인생이 너무 나이보다가 힘들게 살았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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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한 50살은 산 것 같아요. 어?
아, 힘들게 살았죠. 아, 진짜, 예.
50살은 그렇게 살고 자기 삶을 희생하면서 했다고. 응?
아,
그러니까 이게 본인의 잘못이 아닌데 부모 잘못으로 당신의 인생을 그렇게 살았다 이렇게 말씀하세요.
범용이는 자기만의 비밀이 까발려져서 깜짝 놀란다.
고생을 많이 했다 그러네. 마음고생 많이 하고 스트레스를 엄청 받는다 그러네 본인이.
아, 예. 스트레스 많이 받죠.
스트레스 많이 받는데 표현을 안 한대. 속을 삭혀요?
그쵸, 삭히죠. 예.
삭히는 게 많다 그러네. 근데 밖에 나가야 되는데 나가지 못하니까 그것도 문제고.
정민이는 평소와 다른 범용이를 보고 깜짝 놀라 카메라를 흔든다.
자기만의 세계가 있어. 응? 어머. 어?
아, 예.
자기만의 세계가 있어.
아, 좋은 건가요? 나쁜 건가요?
반반이야.
아, 그래요? 음.
썩 좋은 것도 아니고 썩 나쁜 것도 아니야.
<laughs> 음,
양쪽 측면이야. 그러니까 이제 범용 씨 같은 경우는 그 천재성이라 그래가지고 예술 쪽이나 이런 그런 그 뭘까 예체능계 있죠.
어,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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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 예능 쪽 그쪽을 타고난 사람이야. 어?
어,
그러니까는 그런 쪽으로 보면 어떻게 좋은 거야. 그런 쪽으로는 자기만의 세계라는 거야.
어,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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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어. 왜 그러냐면 예술성이 있다는 거잖아.
어, 오,
독창성도 있고 창의성도 있고, 어? 그런 쪽은 좋은 거야.
좋은 말로, 예, 예.
좋은데 가외적으로 보면 또 나쁜 거지.
음,
남하고 부딪히고 이렇게 조금 융화가 되고 해야 되는데 그런 게 힘들어.
아, 그쵸. 예, 예.
그런 게 힘들어.
사회성이 약간 떨어져가지고.
그래, 그렇게 보면 그건 또 나쁜 거야. 어?
음,
그게 본인 사주에 있어요. 본인 기본 사주야, 그게.
어,
들어있어.
범용이는 평범하게 살 수 없었던 이유를 알아버린다.
진짜 누구 만나서 40살에 결혼도 하고 그러지. 안 그러면 못해요. 결혼이 42살에 있어요.
오,
여기 너무 못해. 응?
음.
결혼은 해야 될 거 아니야. 남들 하는 건 다 해봐야 될 거 아니야. 사람이.
지금 당장 근데 지금 막 정신이 하나도 없어가지고 뭐 아무것도 생각이 안 나가지고.
그러니까 머리가 멍하니까 지금.
네.
그러니까 하나씩 하나씩 해야지.
음,
정민이 찍으러 왔다가 뜻밖의 유튜브 각을 뽑게 된 범용이.
좀 어떡하죠? 아,
정말 씨가 답답해. 하면 답답하대.
범룡아, 너는 네가 좋아하는 일이 있잖아. 네가 하고자 하는 일 있잖아. 그게 어떻게 될지 물어보면 좋지.
그러니까. 그래서 아까 얘기하잖아.
정민이는 무당님 옆에서 같이 신이 들려 점을 봐주고 있다.
앞으로 3년이 되게 중요하다고 그러셔요. 3년이.
음,
어?
3년.
어. 3년 동안에 변화가 많을 거래.
어, 네.
3년이 중요하다. 3년.
3년이요.
3년이 중요해. 이 3년 동안 범용 씨가 어떻게 하느냐에 따라서 범용 씨 말년운이 바뀌는 거야. 응? 그럼 본인이 읽어주는 거예요.
음, 음.
더 궁금한 거 있으세요?
그만해, 그만해. 힘들어.
정민이는 더 안 좋은 말이 나올까봐 노심초사 중이다.
그거 돈복이 좀 있나요, 제가? 돈복 없나요?
돈복이?
예. 돈 좀 많이 벌고 싶은데. 알겠습니다.
응.
저는 돈복도 없다.
돈복은 지금은 없어.
돈복도 없다는, 지금은 없어요? 아, 아, 지금은.
지금은 없다고. 사람들이 다 돈복이 없는 건 아니야. 때가 있어, 때가.
음, 음, 음.
지금은 아니라는 거야. 어? 지금은 뭘 해도 돈이 그렇게 황금겹처럼 쌓이지 않아.
좀 웃으면서 끝내.
네.
어? 잘 되라고, 어?
감사합니다.
잘 되라고 하신 말씀이잖아.
감사합니다. 네. 아, 열심히 한번 살아보겠습니다. 네.
진짜 명심해요.
근데 얘랑 저랑은 좀 어때요? 그냥 대충 보기에. 잘 어울리나요?
잘 맞아요.
잘 맞아?
왜 그러냐면 정민 씨가 범용 씨를 잘 이렇게 다독여서 잘 끌고 가는 형국이야.
아, 그래요?
근데 이제 범용 씨가 또 말을 잘 들어.
범용이는 3년 한 번 열심히 살아보면 뭔가 달라질 수 있다는 생각을 해본다. 정민이는 항상 범용이를 갈구다가 점을 본 이후에는 조금은 친절해졌다.
아, 범용아.
예.
이거는 네가 날 <laughs> 찍어줘야 되는 컨텐츠인데, 어?
예.
네가 주인공이 돼버렸어.
아, 저는 약간 좋은 말 들으러 왔는데, 진짜 제가 팔자가 좀 사나운가 봐요.
어. 아니, 근데, 아니, 그 좋은 말 그래도 해주시는 건지 그걸 또 조심하면 되는 거고.
음, 그쵸? 예.
뭐 야, 이거 씨 먹방극장 아닌데 내가 너 찍고 있는데?
어? 야, 30분 넘게 찍었어 이거.
아, 아, 진짜 형, 죄송해요, 형. 아, 진짜.
뭘 죄송해. 걸어가자. 가자, 가자.
가자. 아.
일단 맛있는 거 먹고.
네, 형, 제가 밥 사겠습니다.
어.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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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내가 네 얘기를 이렇게 들었는데 어떻게 네 밥을 얻어먹겠니?
<laughs> 제가 밥 사겠습니다. 아, 그래도. 아, 형, 아니에요, 형.
형이 앞으로 너를 더 잘 아끼고 보담아 줄게.
아, 감사합니다, 형. 아, 진짜.
아, 분명히 이거 내 컨텐츠였는데 네가.
이럴라고. 그렇죠, 형.